지난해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한국인의 기대수명은 82.7세, 10년 뒤인 2030년에는 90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됐는데요. 이제는 현실이 된 100세 시대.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젊고 건강하게 사는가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10명 가운데 9명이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절반 이상이 3가지 이상의 질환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노년의 건강을 결정짓는 시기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난소가 기능을 다해서 이제 여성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 몸의 변화를 겪게 되고 질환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골다공증, 비만, 심혈관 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고.
황혼 건강의 골든타임. 이 시기는 바로 50대를 전후로 해서 찾아오는 갱년기입니다.
아파요. 네, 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확 주저앉게끔 이렇게 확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그런가 보다만 했는데.
먹을 게 더 있는데도 이렇게 한 번씩 먹어야 되거든요. 엄청 무서워요. 무섭다는 걸 알면서도 제가 대처를 못했어요. 상황이 그랬어서.
그냥 제 존재 자체가 너무 남편에게 미안해요.
평소 건강관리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신체 나이는 나이가 들수록 크게 벌어지게 되는데요. 20대에는 5년, 30대는 8년, 60대에 이르면 무려 19년의 격차가 생긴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건강관리가 중요한 이유, 바로 내 미래의 건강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제2의 인생을 꿈꾸는 황혼기, 그 건강을 결정짓는 골든타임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갱년기는 다양한 질병을 가져오는데요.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한 여성의 집입니다.
아이고 아파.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파스나 좀 붙여야 되겠다.
55세 김한순 씨. 다리 통증이 심해 요즘 걷기도 힘들 정도라는데요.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좀 아프고 뭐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심한지를 모르고 너도 이제 나이 먹으니까 그런다고 해서 그런지 말았는데 자꾸 이제 아프니까 병원에 찾아가고 이제 가다 보니까 뭐 다리가 이제 뭐 연골도 안 좋고 뭐 이제 골다공도 안 좋고 이제 그런 증세가 이제 나오는 거죠.
모든 게 갱년기 때문이라는데요. 유난히 더위를 타는 한순 씨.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온몸에 땀이 흐릅니다.
선풍기 바람에도 좀처럼 땀이 마르지 않는데요.
갱년기는 더워서요. 더워서 그냥 열이 막 확 올라왔다가 가라앉았다가 막 더워서.
아, 열이 갑자기 확 올라요?
네. 갑자기 그냥 확 올라왔다가 그냥 또 가라앉았다가 막 그래요. 수시로 그래요. 수시로.
갱년기는 그녀의 평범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놨습니다.
갱년기가 오면서 뭐 아닌 게 아니라 한 군데씩 이렇게 아픈 데가 나타나는지, 한 2, 3년 전에 다리가 좀 아프고 해서 이제 갱년기는 그냥 갱년기인가 보다 하고 그냥 골다공증 같은 건 생각지도 못 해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람들한테 갱년기 얘기는 들어봐서 그거는 올 거라는 걸 알았는데 그 뭐 골다공증 같은 거는 생각도 안 해본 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젊은 나이에 골다공증이다 하니까 이제 좀 답답한 것도 있고 짜증도 나고 그러죠.
한순 씨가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또래라면 아직 한창일 나이, 50 중반에 벌써부터 병원을 드나드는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과연 그녀의 현재 뼈 상태는 어떨까요?
어서 오세요. 조심하시고. 예, 오래간만이시네. <laughs> 예, 골다공증 검사를 하셨잖아요. 지금 척추하고 고관절 검사를 하셨어요. 골다공증은. 이제 척추는 지금 보면 수치가 이렇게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3.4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금 마이너스 3.1이면 젊은 사람에 비해서는 한 68%밖에 안 돼. 뼈가 튼튼한 정도가. 그 다음에 같은 나이, 어머니 같은 나이에 비교했을 때도 한 20%가 평균 미달이에요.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치료를 꼭 해야 한다는 거죠. 아셨죠? 예.
김한순 씨의 현재 골밀도 상태입니다. 과연 갱년기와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
여성 호르몬 관계가 있어요. 여성은 여성 호르몬 자체가 골밀도를 유지하는 중요한 호르몬이에요. 그게 불행하게도 폐경이 되면서 급격히 떨어지니까 그거와 함께 뼈가 갑자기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골밀도가 낮아지고 골다공증이 많이 오는 겁니다.
폐경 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면 뼈에서의 칼슘 흡수가 부족해지고 구멍이 나는 골다공증이 생기는데요. 최근 골다공증으로 고통받는 환자의 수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대부분이 여성으로 남성의 13배에 이르는데 50대 이상 여성에게서 급격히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그냥 방치했을 때는 가벼운 외상이나 충격에 의해서도 가장 흔한 게 뼈가 부러진 골절이 많이 오게 되죠. 그래서 특히 손목 골절이나 고관절, 또 척추골절. 척추골절은 무서운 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일상생활 하면서도 골다공증 때문에 척추 압박골절에 뼈가 눌리는 골절 현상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척추골절이나 이런 고관절 골절은 결국은 또 사망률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더 심해지면 골다공증을 방치하면 사망률도 증가할 수 있다는 거죠.
난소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은 여성 신체 전반에 영향을 주는데요. 갱년기 건강을 좌우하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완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빠져나가면서 전신 질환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폐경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의 발생 비율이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갱년기의 갱자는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바쁘게 앞만 보며 달려온 중년. 우리에게 갱년기는 남은 인생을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요? 그 중요한 시기를 결정짓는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